이공이이 고삼 구월 생명과학 원 모의고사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소가 갖는 생물적 특성에 대한 자료이다. 자, 편하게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됐죠? 자, 바로 보기를 갈게요. 자, 기역분의 기역에 효소가 이용된다. 자, 기역은 분해입니다. 분해. 그죠? 세균에 의한 분해예요. 분해는 이화죠. 이화. 물질 대사에 들어가죠. 자, 물질 대사는요, 공식적인 정의, 생명체 내의 화학 반응이고요. 됐죠? 그 다음에 생명체 내이기 때문에 에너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효소 반드시 들어가야죠. 어, 효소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기억 맞습니다. 됐죠? 자, 니번에 니는 적응과 진화에, 자, 니 볼까요? 소는 되새김질에 적합한, 어, 적합, 좋죠. 어, 적응한 거죠. 그죠? 그런 구조의 소화기관을 갖는다. 맞는 말이죠. 자, 이번에 소는 세균과의 상호작용. 자, 읽어볼게요. 소는요, 식물의 섬유소를 직접 분해할 수는 없지만 소화기관에 섬유소를 분해하는 세균이 있어서, 어, 상호작용. 맞죠? 에너지원 이온, 어, 이득을 얻는 거네. 어, 맞네요. 그죠? 바로 맞네요. 정답은 오 번에 기역, 니은, 디귿입니다. 되겠죠? 이공이이 고삼 구월 생명과학 원 모의고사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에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